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중구 남회동에 위치한 전용면적 십삼 점 육 평 오피스텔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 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는 보시는 건물과 같고요. 인근에 동천강과 시민공원 그리고 동천체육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 출입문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가 되겠는데요. 그 중에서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 오피스텔 동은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본건 세대는 반대편으로 배치되어 조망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십이 층 중에 육 층으로서 대략 이 정도 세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모습 잠깐 살펴보고 계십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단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중에서 삼환나우빌 이 단지 오피스텔 여기 백오 동이라고 외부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등기부상 건축물 대장에도 백오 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살펴보시면은 이쪽 방면으로, 북측 방면으로 창이 나 있는 호실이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일공오오일 중구 남회동 오백팔의 일 번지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 백오 동 육 층 전용면적은 십삼 점 육 평, 대지권은 사 점 구 평, 시월 팔일날 감정가 일억의 칠십 퍼센트인 칠천 이상에 입찰하셔야 합니다. 십이 층 중에 육 층으로서 이천십 년도에 사용 승인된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 내의 오피스텔을 보고 계십니다. 해당 세대에는 인수되는 임차보증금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짚어드렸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본건은 주거용이기는 하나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낙찰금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요. 본건 삼환나우빌 아파트 이 단지는 동천체육관, 울산종합운동장과 연접하고 있고 남해중학교, 남해초등학교가 그와 아주 남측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동측으로는 자전거 공원을 비롯하여서 동천강 시민공원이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인근 주민들의 이용률이 아주 높은 편입니다. 북측, 본건 북측 인근에 보시면은, 북동쪽 인근에 보시면은 여기 코스트코도 보이고 진장유통단지도 보이고 중공업 지역도 보이겠는데요. 그냥 일반적으로 통칭해서 시민들의 선호도가 높은 진장유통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유통단지가 본건과 인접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본건 북측으로, 그리고 전부 다 도시철도 예정선입니다. 빨간색 점선이 본건에서도 가까운 그 있, 있죠. 여기는 이십구 년도 이후에 운행될 예정이고요. 최소 이십구 년도 이상은 돼야지 운행될 예정이고요. 비교적 본건은 에서 여기 전철 태화강역인데요. 자동차로 구 분 정도 걸립니다. 내년도부터는 현재는 부산과 울산을 오가는 광역전철인데 내년도부터는 서울 청량리와 부산 부전동을 연결하게 되는 준고속철도가 여기에 정차할 가능성이 사실상 확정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본건 남측으로 여기 보라색 점선은 제이 명촌교 예정선입니다. 제이 명촌교 예정선입니다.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남측의 삼산중심과 남서측의 법원 방면으로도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